가장 그 심각하게 우려되는 것이 이 대법관의 급격한 증원의 문제입니다. 전원 합의체를 지금 열두 명을 증원한다는 것은 전원 합의체 백 퍼센트를 증원하는 것과 같거든요. 법원에 지금 진행 중인 재판인 내란죄 재판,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퇴임 후에 다섯 개의 사법 리스크, 그리고 민주당 돈봉투 사건 등 여러 가지 자신들의 현안에 대해서 대법원 판결에서 자신들에게 유리한 판결, 그리고 정적들에게는 불리한 판결을 내기 위한 그러한 장치가 아니냐, 이렇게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것이 대법원의 사-, 코드 인사를 우리가 현행 제도로서 막을 길이 없거든요. 결국은 이 코드 인사를 확실하게 또 하기 위해서 대법관 추천위원회의 구성 방식을 또 자신들에게 현행보다도 더 유리하게 아예 노골적으로 코드 인사하겠다라는 의도를 밝히는 것이 명목상의 그런 이유는 제왕적 대법원장의 힘을 빼기 위한 것이다라고 하면서 법원 행정처장을 추천위에서 뺐는데, 그러면서 결국은 그 법관회의 대표자의 몫을 더 늘렸는데요. 이 법관 대표회의에 파견된 법관들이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만 친여당 성향의 정치 편향적인 판사들이 다수 법관 대표회의를 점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다 아시는 사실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노골적으로 민주당 몫을 늘리는 것이다, 이렇게 볼 수 있고, 그리고 국회의 몫을 한다 그러면 이거는 뭐 다수가 민주당의 의석이기 때문에 여기 추천위 다수를 민주당에 점하는 것이고, 지방 변협 뭐 이쪽에서 한다고 하는데 이 변협도 지금 보면 사법부 독립을 이렇게 근본적으로 짓밟고 무너뜨리는 이런 행태에 대해서 과거 같으면 대한변협 차원에서 성명이 날만도 한데 아무런 성명을 내지 않고 눈치만 보고 있는 이 상황을 보게 되면 변협에서의 그 추천에 뭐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우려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친여당 성향의 편향적인 인사를 대법관으로 열두 명 다 임명하려고 하는 것이고, 그것에 지금 현재 유일하게 장애가 되는 것이 조희대 대법원장이잖아요. 조희대 대법원장이 임명 제청권이 있는데, 어, 임명을 제청을 안 해주면 어떡하나 하는 것이 걱정이 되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해서 사퇴하라고 계속 압박하는 거 아닌가, 이런 의심을 갖고 있습니다.